휴베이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laughs> 아니다. 이게
뭐야?
파스탐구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실 그 약국에서 파는 일반 의약품 파스 성분들을 좀 보려고 하는데, 먼저 좀 제형을 먼저 보고 나서 성분으로 좀 들어가 보려고 해요.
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소염진통제 파스를 약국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약국에서만 판매하고 있죠.
네, 소염진통제 파스는 왜 대단하냐면 NSAID라 그래서 소염진통제가 있잖아요.
네.
염증을 없애고 통증을 좀 경감시켜주는 물질인데 이것을 천에 바를 생각을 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관절염 치료제로 쓰이는 소염진통제 알약들을 복용하면 위장장애가 많이 일어나는데 얘네들 같은 경우를 천에 발라가지고 붙이면 위장장애도 좀 덜하고 통증도 없어지고 염증도 좀 경감될 수 있는 거죠. 약물이 몸에 적용되는 시스템 중에서 드럭 딜리버리 시스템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이제 제형이랑 연결이 되어 있는데 약물 자체를 환부까지 전달해 주는 것으로 아픈 환부를 직접적으로 파스가 약물을 전달해서 치료 효과를 나타나게 하는 걸 의미하죠.
네.
그러니까 기존의 파스가 단순히 냉온 찜질 효과만 있었다 그러면 지금 약국에서 판매하는 소염 진통의 파스들은 먹는 약을 파스 형태로 몸에 전달을 해서 어느 정도 치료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그죠?
네. 우리 앞에 1, 2, 3번 했던 것들이 다 이제 그냥 통증만 잡아주는 목적이었죠.
그래서 이제 요 잠깐 여담인데 사롱파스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 통증만 잡아주는 거잖아요.
그쵸.
동전파스도 통증만 잡아주는 거.
통증만 잡아주죠.
난 진짜 직구 이해 잘 안 가. <laughs> 진짜.
근데 그게 워낙 인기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도 그걸 따라서 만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거꾸로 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쵸. 거꾸로 가고 있죠.
우리나라에 있는 소염진통제 기존 파스들이 너무 좋은 게 많은데 좀 거꾸로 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네.
그래서 관련된 논문 하나 보실 거 있다고.
네, 일단 이 전체적인 통증, 소염 진통에 관련된 이제 국소로 쓸 수 있는 것들에 대한 전체적인 리뷰 논문인데요.
네. 네네.
네, 우리 앞에 <laughs> 파스 1, 2, 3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이 성분들은 다 통증만 경감시켜주는 효과가 있었는데, 실제로 우리가 약국에서만 판매하고 있는 파스들은 소염 진통제들이 들어가 있는 파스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네. 네네. 네.
실제로 관절염 환자들한테는 이 NSAID라고 하는 스테로이드가 아닌 소염 진통제가 굉장히 치료에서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통증하고 염증을 경감시켜주는 것들이 관절염에서 되게 중요하다 보니까.
네.
그런데 앞에서 이제 우리 까막눈 모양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우리 감기약만 먹어도 소염진통제 먹으면 속 안 좋으시다는 분들 되게 많으시잖아요.
그쵸. 얘 또 신배설되는 약이기 때문에 소염진통제 드시고 많이 부으시는 분들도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먹으면 붓는다, 속이 안 좋다 이러신 분들 되게 많으신데, 이러한 부작용들이 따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약을 안 쓸 수는 없고, 그래서 이제 개발된 것들이 국소 형태의 소염진통제 NSAID가 이제 개발이 되게 되었고요. 실제로 얘네가 얼마만큼 효과가 있는지를 확인한 논문들인데, 먹는 소염진통제를 먹었을 때나 우리 붙이거나 바르는 소염진통제 썼을 때나 우리 관절염에서 염증을 완화시켜주고 통증 완화시켜주는 게 크게 차이가 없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선택은 무조건 먹는 소염진통제보다는 붙이거나 바르는 소염진통제가 첫 번째 초이스다라고 이제 결론을 내려준 논문입니다.
오, 그래요.
네.
저도 저 부분까지는 몰랐는데 사실 케토톱이 관절염을 캐내지는 못해요.
그렇죠.
캐내지는 못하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관절염 때문에 생기는 통증을 많이 경감시켜주고 약간의 염증도 없애줄 수 있는데, 그때 어떻게 보면 지금 퍼스트 초이스라고 하신 거잖아요.
네.
맨 처음 사용할 수 있는. 그리고 사실 연세 드시고 관절염 있으신 분들은 워낙에 위장 기능도 떨어지니까 되게 괜찮은 리뷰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말씀하셨듯이 콩팥 기능도 좀 떨어지신 분들도 많이 계시니까요.
그쵸. 신장.
연세 있으시면.
예, 예. 많이 부어요. 진짜 많이 부어요. 이게모약? 다음에 만나요.
안녕.
휴베이스. 펀펀펀. 휴베이스. 펀펀펀. 휴베이스.